안녕하세요. 바람 스케치 바람입니다. 오늘은 충남 서산에 위치한 해미읍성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관광 안내소도 고풍스러운 모습으로 우리를 맞이합니다. 주차장에서 주 출입문인 남문을 가기 위해서 성벽을 따라서 나갑니다. 해미읍성은 천구백육십삼 년 사적 제백십육 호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천사백구십일 년 성종 이십이 년에 축조된 것으로서 둘레는 천팔백 미터, 성 높이는 오 미터로 서해안 방어의 임무를 담당하던 곳이라고 합니다. 성 안의 넓이가 십구만 육천삼백팔십일 제곱미터니까 약 육만 평 정도 되는 넓이네요. 천구백칠십삼 년 읍성 복원사업이 실시 전에는 해미초등학교와 우체국 민가 등이 성안에 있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사용하던 각종 무기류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도 선조 십이 년 천오백칠십구 년에 병사영의 군관으로 십 개월간 이곳에서 근무하였다고 합니다. 정말 조선 후기 천주교를 탄압하면서 천여 명의 천주교 신자를 처형했던 역사적 사건이 일어난 순교 성지로서 이천십사 년 팔월에는 교황 프란치스코 일세께서 방문해서 주목을 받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포도청을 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옥산에는 죄인들의 모습을 재현해 놓았네요. 충청남도 기념물 백칠십이 호로 지정되어 있는 희화나무가 포도청 밖에 서 있습니다. 수령이 약 삼백 년 정도 된 이 나무의 동쪽으로 뻗어 있는 가지에는 천주교 신자들을 박해하면서 고문을 했다고 하는 슬픈 역사가 담긴 나무입니다. 민속가옥에는 그 당시 주민들의 생활상을 재현해 놓았습니다.
민속마을을 정갈하고 깨끗하게 잘 정리해 놓은 것 같습니다. 뱀도 외출을 나왔네요. 조선시대 지방관서에서 정무를 보던 중심 건물인 동헌으로 들어가 봅니다. 해미읍성은 원래 왜구의 출몰에 대응하기 위하여 군사적 목적으로 건축되었다고 합니다. 충청도 병마절도사가 이 성에 주둔하게 된 것도 그 때문이라고 합니다. 천육백오십일 년에 병마절도사가 청주로 이전하면서 해미현 관아가 옮겨와서 명칭이 바뀐 이후 도서지방의 행정중심지 역할을 하였다고 합니다. 해미읍성이란 명칭도 이때 개명된 것으로 본래 이름은 해미내상성이었다고 합니다. 관아들이 업무를 보는 모습이 재현되어 있네요. 동헌 옆에는 이렇게 관사도 준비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사적으로 지정되면서 복원공사가 시작되어 성내 건물을 철거하고 동헌, 객사, 내아 등이 복원되었다고 합니다.
동원 뒤쪽 언덕에는 청허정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좋은 휴식 공간인 것 같습니다. 청허정 주변에는 멋진 소나무 숲과 대나무 숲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성 안쪽을 한 바퀴 둘러보기로 합니다.
성벽을 따라 서문 쪽으로 나가면은 순교 헌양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천칠백구십 년 정조 때부터 시작된 천주교 박해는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양요로 해미진영 겸양장은 내포지역 십삼 개 군현에 군사권을 쥐고 있어서 해당 자택의 교도들을 모두 잡아들여 모두 해미읍성에서 처형되었으며 그 수가 무려 천팔백 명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성벽을 따라 바깥 해미읍성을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 충남 서산의 해미읍성의 내외를 둘러보는 역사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바람 스케치 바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